저는 그렇다고 해서 의원님이 김건희 여사의 관계와 채해병 사건과의 관계가 덮어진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분명하게 지금 말씀드리게 두세요. 협박합니까 제가? 그건 윤석열 정부 때 하던 짓 아닙니까? 지금 말씀을 너무 지나치십니다, 의원님. 국정감사와 관계없는 질문으로 국정감사의 전선을 바꾸고 있지 않습니까?
자, 훨씬 길게 서로 격돌했는데, 어, 보수는 말이죠. 제가 이십 년간 제가 스스로 겪기도 하고 그리고 지켜보기도 했는데 시나리오를 만들어요. 이게 이제 잘 모르실 텐데 시나리오 만드는 선수들이 따로 있어요. 그러니까 있는 사건을 두고 거기서 추론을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사-, 시나리오를 만들어요.
네.
만들어 놓고 그 시나리오의 배역으로 한 사람을 찍어서 특정 이미지를 뒤집어 씌우는 겁니다. 이재명 대통령한테 뒤집어 씌워진 것은 가정교육 못 받은 천박한 조폭과 연루된 뇌물 받아먹는 어두운 범죄자. 사실이 아닌데 시나리오를 만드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그걸 집중적으로 뒤집어 씌웁니다. 온갖 미디어를 동원해가지고. 이재명 측근들도 윤석열 시절에 죄다 검찰들이 조작해서 다 뒤집어 씌웠는데 겨우 살아남았는 비서진 중에 한 사람이 김현지 부속실장이에요. 이번에는 시나리오 컨셉을 여자, 최측근, 문고리 이렇게 잡은 거예요. 김건희 물타기 용이죠. 예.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것은 공작입니다. 딱 뒤집어 씌울 가짜 이미지를 설정해 놓고 그냥 줄기차게 이름을 거론하는 거예요. 원래 처음에는 이렇게 하면은 반응이 없거든요. 뭐 뜬금이 없으니까 계속 하는 거예요.
네.
계속 그냥 기사도 내고 온라인 댓글팀도 돌리고 유튜브도 돌리고 저렇게 의원들 나와서 계속 얘기하고 기사 쓰고. 근데 이 사람들이 이제 이재명 대통령을 너무 모르는 게, 그래서 김현지 부속실장을 숨긴 게 아니에요. 그들 공작에 장단 맞춰줄 필요가 없어서 아무 답변하지 않고 있다가 어느 날 갑자기 나올 겁니다. 두고 보세요. 그리고 그때 죄다 고소고발할 거예요. 그때 이야기하기로 합시다.